에헤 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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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 저절 시구 시구 들어간다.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들어왔네. 에헤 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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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빼고 시 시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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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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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라. 장단 좀 그만 맞춰라. 진도 좀 나가자. 아이고 참말로. 내가요 이리 생긴 거는 여자같이 생겼는데 태어날 때 이거 달고 태어났다. 그래갖고 애릴 때는 이거 자를, 자르지 못하고 성인 될 때까지 내가 기다렸다 이가. 그래 성인이 딱 돼갖고 이걸 자르려 이제 저 하리수처럼 일본 가가 자르라 카이 돈이 어딨노 이 거지 팔자가. 그래가 내가 이름도 성도 파라심도 나심해 인사 올립니다. 그래가 이 파는 돈으로 중국을 갔다 이가. 중국 가가 야매한테 야매 의사한테 내가 이걸 잘랐다 이게. 이제 없다 이가 이리. <laughs> 잘랐는데 의사가 수술이 아주 이쁘게 잘 됐다 그네. 그래 그런가 싶어가 이제 집에 와가 생활을 하는데, 아 인연들 오줌을 누면은 다른 여자는 오줌을 누면 한 줄로 씩 나오는데 나는 무예된 심판인지 네 줄로 막 샥 하고 나오는 기라. 이거 아마캐도 이거 수술이 잘못됐는가 보다 싶어갖고 의사를 또 찾아갔다 이가. 선생님요, 이와 다른 여자 수술은 이쁘게 됐다 그러는데 다른 여자는 오줌을 누면 한 줄로 씩 나오는데 이 나는 왜 돼갖고 나야가는 폭포수도 아니고 말이야. 어? 소리가 더 많이 시게 나오는 말이다. 어? 네 줄로 싹 하고 나오는 건겨. 의사가 아따 우리 수술은 참 이쁘게 잘 됐는데 그거 와 그렇지? 가만히 생각하더라고. 아하, 내가 수술 전날 의사들 미팅이 있어갖고 술을 먹었는데 술 하면 또 중국 빼가라 인겨. 그걸 얼마나 쫙 빨았는지 내가 수술하는 날 말이야. 이몽 사몽 간에 수술로 하이 지가 어저 어 뭐고 의사 가운 입은 거 이거 단추가 딸랑거린 줄도 모르고 그 자르고 나니까는 구멍이 뻥 뚫린다 인겨. 그걸 꾸며야 될까 아이가. 그거 꾸매는데 거기에 막 단추가 뒤가 붙는 모양이라 아이고 이래서도 이 동네도 보면 한 질 나오는 여자도 있을 끼고 두 질 세 질 내보다 더 심하게 뭐 나야라 저 정방폭포처럼 소리처럼 더 쉽게 나온 여자들도 천지백가지 봐요. 그래. 그건 그렇고 막 맛도 다 달라. 생긴 것도 다 다르지. 맛도 다 달라. 어떻게? 이십 대는 생밤맛이라네. 한번 까기가 엄청 힘들어. 딱딱 야물어가. 그런데 까나 너무 억수로 맛있다 코네. 남이 묵다가 흘린 거 좋아 먹어도 맛있고. 잉? 그러니까 삼십 대는 또 수박 맛이란다. 칼만 대봐. 쫙 벌어져요. 응? 아니 벌건 것이 아마 묵어도 표시도 안 나. 응? 사십 대는 석류 맛이라네. 스스로 벌어진단다. 스치기만 해도 벌어져. 아 참말로. 오십 대는 꽃감 맛이란 카나. 아이고 목말라네. 물 좀 주가. 아이고 입이 바짝바짝 마르네. 꽃감은 또 어때? 간간히 한 번씩 자 먹지. 응? 간간히 먹다 보면 쫀득쫀득하고 쫄깃쫄깃한 게 그런 거 백여시들이 그런 것만 또 찾아 먹는다 안 카나. 알라들 요 있나? 없지? 다행이다. 아이고. <laughs> 육십 대는 또 어떤 맛이고, 육십 대 되면은 뭐 저승 문턱이 보이는, 에? 나이지요. 너무 서럽다. 그래요. 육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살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. 칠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남자 관계가 복잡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. 팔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잡으러 오거든 생리통이 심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. 구십 세에 저승사자가 날 잡으러 오거든 내 발로 알아서 갈 테니 재촉 말라 전해라.
그래, 박수도 많이 쳐주고, 응? 뭐 이런 것도 있는 사람들은, 응? 응, 응. 오늘 가시는 길에 자빠져도 가지밭에 자빠지고, 잉? 꼬꾸라져도 꼬치밭에 꼬꾸라지세요. 그리고 서방 마누라 모르게 바람도 잘 피우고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, 잉? 미투에도 걸리지 마시고, 잉? 오늘 박수도 안 치고 이거도 없고, 어? <laughs> 아이고 복 받았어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이 뭔 일이고, 어? 나 일하려고 했는 게 아닌데. 아이고, 이거 안 받아도 되는데. 나 이거 감당이 불감당이데 이라모. 어? 아이고 세상에. 아주 그래도 헷갈네. 또 나온다. 아이고 많이 헷갈네. <laughs> 그래, 박수도 안 치고 이런 사람들은 오늘 어, 저녁에 가다가 또 나온다. 아이고, 이 시간도 짧은데. 아, 뭐. 아이고 언니야, 언니야 고맙대. 어, 오래오래 사서. 예. 아, Thank you. 아, 이분, 이분 놈. 아, 그래, 박수도 안 치고 이런 사람들 오늘 길 가다가 자빠져도 자라밭에 자빠지고, 꼬꾸라져도 가시밭에 꼬꾸라지고, 비 오는 날 오른다리 왼다리 양다리가 쫙 벌어져 보라. 서방 마누라 모르게 바람은 잘 피하도, 어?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꼭 미투에 걸리시기 바랍니다. 그 참 시간이 아쉽다. 시간 관계상 내가 길게는 못하고 그 노래는 한 곡 하고 나갈게요. 응. 한많은 내 청춘 한이 만심도 내가 이름도 성도 팔아먹었자 이 거지 팔자가 한이 위야 만큰도 그죠? 아? 한많은 내 청춘아 어디로 언제 갔느냐. 젊은 시절 그 시절이 너무 그립구나. 인생 일장 책몽이여 바람 같은 인생이여. 아, 아, 서럽고 애달프다. 한많은 내 짜잔 야, 저 의사만 빼갈 묵은 게 아니고 나도 저렇게 좀 빨았더만 목소리가 안 나오네. 어쨌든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